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입니다. 전북 장성에 있는 백암산을 찾았고요. 오늘 샘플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사일 백양사 뒤쪽에 솟은 한 마리의 백학과 같은 백학봉을 담고 있습니다. 백양사 이 킬로미터 위쪽에 있는 백학봉에서 샘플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상왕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백양사로 바로 내려가지 않고 상왕봉에서 순창새재를 거쳐서 까치봉, 내장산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사일 백암산 상왕봉 정상에서 내장산 까치봉까지 오 점 삼 킬로미터 구간 중에 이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순창새재를 통과합니다. 백암산에서 두 시간 만에 내장산 주능선에 진입을 했습니다. 백암산에서 내장산 까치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산은 불출봉을 통해서 원적계곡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사일 망해봉 바로 아래에서 내장산의 팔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사일 백양사에서 내장사까지 십오 킬로미터 일곱 시간 정도 산행 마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 단풍 산행은 백양사에서 내장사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쉼없이 달려온 가을 단풍 산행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좋은 명품 산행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